자, 오늘은 자 핀볼도사, 자 오랜만에 좀 찍는 것 같은데, 일단 상점에 있는 건 한번 사주고, 일단 제가 그동안 스펙을 거-, 엄청 많이 올렸고, 일단 장비도 지금 융합을 좀 많이 해서 지금 에픽 플러스 일, 일이라는 또 새로운 등급도 알게 됐습니다. 근데 이 주황색이랑 빨간색은 아직까지 뭔지 모르겠어요. 에픽 막 플러스 십까지 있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리고 융합할 때도 좀 다른데, 얘는 같은 종류의 반지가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반지 종류, 에픽 종, 에픽 등급의 반지 종류 한 개만 있으면은, 예, 등급을 올릴 수 있어서, 예, 어떻게 보면 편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에픽 플러스 일의 반지가 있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되는데, 일단 십이 스테이지 삼십구 단계까지 일단 갔는데, 자, 요번에는 또 옛날에 제가 아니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벽도 생겨가지고 저 두 칸은 지금 한 칸 더, 보통 몹보다 한 칸 더 밑에 생기는데, 아, 얘도 조금 짜증나긴 해요. 일단은 일 레벨에, 일 레벨은 뭐 쉽기 때문에 뭐 여기 십이, 십이 단계에도 일 레벨은 뭐 초보자도 충분히 깰 수 있을 정도의 정도이기 때문에 뭐 초반에는 뭐, 뭐 상관없습니다. 그렇게 어려워도. 어, 내려오고 저 완두사수만 좀 잡으면은 뭐 데미지 넣을 애는 뭐 별로 없어요. 해골 병사가 와서 데미지 넣는 경우는 거의 없어서 저 완두사수만 잘 잡아주면은 되는데, 아니 하필이면 위치가 여긴데, 아 저기 나오네. 아 에임 나 진짜 왜 이러지? 어, 나 배가 너무 고픈가? 일단은 저 완두사수는 무조건 잡아야 되고, 그리고 이게 레벨 올라갈수록 공격력이 세지는 건지는, 예, 제가 실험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똑같은 것 같아요. 레벨, 레벨이 높아져도. 왜냐하면은 이게 초반 레벨은 잘 모르겠는데, 예, 후반으로 가면은 이게 공격력이 이게 계속 제가 맞기도 하고 하니까 이게 공격력이, 예, 다를 줄 알았는데, 예, 맞아 보니까 같은 것 같기도 해요. 나는 저거 스킬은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아, 일단 스킬 먹는 걸 선택하도록 할게요. 아, 드릴볼이 좀 잡아줬으면 좋았는데. 오, 드릴볼 하나 더 할까? 무적 커버도 이게 효율이 굉장히 좋아서, 아, 이거 참 어렵네. 그리고 광전사라고 또 새로운 몬스터가 생겼고, 또 저기 도적인가 뭔가 하는 그 몬스터도 생겼는데, 그거는 여, 이 스테이지에서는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일단 설명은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아닌가? 영상에 나온 적이 있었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음, 얘도 해골 병사처럼 붙어야 되는데 체력이 노-, 낮아지면은 공격력이 진짜 좀 많이 세져요. 저 지금 화난 표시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때 맞으면은 뭐 두 배인가 잘 모르겠는데 대충 약 두 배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아, 좀 어렵네. 십오 단계인데 벌써 체력이 십만 단위. 와, 진짜 일 스테이지에선 저게 보스 체력보다는 약할지만 그래도 백 케이 되면은 백 케이가 저렇게 나오면 사실 못 잡거든요. 좋아, 좋아. 팔십 케이. 음, 십육, 칠 레벨까지 왔고 스킬도 오 레벨에 한 번씩 주고 하니까 좋은 건지 모르겠네. 이 스킬 중에서도 꼭 골라야 되는 그런 스킬들도 있는데 그런, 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요거 깨는데 바쁘기 때문에. 그렇지, 좋아. 레이저가 다 한다. <laughs> 레이저가 진짜 다 하네 진짜. 아, 저 완두사수. 그리고 <laughs> 이게 회복이라는 능력도 있는데 회복이라는 능력이 저 완두사수랑 저 해골들이 때리고 회복을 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치고 회복을 해가지고, 아, 때리고 회복을 하는 게 아니고 먼저 회복을 한 다음에, 네, 저 회복을 하는데 이게 또 장단점이 있죠, 아무래도. 근데 보통은 예, 좀 체력을 버리는 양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왜냐, 이게 회복을 하고 죽이면은 네, 이 체력이 버려지고, 그리고 그 뭐야, 회복하고 공격하고 회복하면은 회복하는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고요. 그 전에 죽어가지고 맞아서. 그래서 지금 좀 제작자분도 고민을 많이 했을 수도 있는데, 근데 왜 완두사수가 데미지를 좀 더 많이 입지? 완두사수에게 더 들어간 장비는 없는데. 일단은 뭐 완두사수가 더 까다롭기 때문에 뭐 많이 들어가면 좋죠. 근데 진짜 왜 이러지? 방어력도 있나? 방어력이라는 개념도 있는 건가? 어... 오케이, 미사일, 미사일이랑 레이저가 다 한다. 아, 빨리 빨리. 아, 두, 배속 안 되냐? 원래 이거 배송 자동으로 해주는데 왜 배송이 안 되니? 아, 배속. 아, 발음도 꼬이고 있네. 어, 잠시만, 불안한데? <clears throat> 오케이, 좋아. 미사일 좋았고, 오케이, 드릴볼이 여기. 그리고 불데미지는 진짜, 불데미지도 사실, 불데미지는 근데 진짜로 이 맞고, 맞고 치면은 진짜 좋겠는데, 왜냐면은 불데미지로 죽는 체력인데 또 살아서 공격 한번 하고 죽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기분이 좀 나빠요. 아니, 왜 근데, 아니, 저 치고 회복하는 거는 좀 이해를 하겠는데, 어, 불 데미지는 진짜 이해 안 돼요. 공격 한번 하고 불 데미지 들어간다는 게 진짜 이해 안 되고요. 오케이, 여기 갇히면서 데미지 들어가고 있고. 오케이, 좋았어. 아, 근데 이거 못 죽일 것 같은데. 들어가라. 오, 레이저 화이팅. 아, 저걸, 아, 저걸 못 치고 죽으면 어떡하냐. 와, 진짜 공격력도 진짜 확실히 천오백이나 들어가기 때문에 이 자칫 잘못했다가는 진짜 바로 그냥 쭉 밀려버릴 수도 있어요. 아, 얜 또 왜 여기. 아, 저기에 맞고 튕기네. 그렇지. 여기 공이 아주 잘하고 있네. 빨리 빨리. 음, 그렇지. 배속 좋아. 미사일도 계속 날아가고. 좋았어. 그렇지. 체력 적은 적한테 계속 날리고. 좋았어. 크리티컬도 데미지가 굉장히 센데. 아, 아, 잠시만. 저 두 마리 저거 어떡하지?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라. 어, 잠시만. 좀 빡셀 것 같은데. 오, 한 마리. 오, 죽었어. 좋았어. 어, 콤보 파이어볼로. 쟤는 뭐 알아서 죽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다가는 계속 살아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케이, 좋아. 콤보 좋았고. 아니, 저렇게 가둬놓으면 어떻게 먹으라고. 저 미사일이 다, 아, 레이저로도 이게 먹어지구나. 아, 그러고 보니까 폭탄볼로도 폭발 그 데미지 범위가 있잖아요. 그 범위 안에 스킬이 있으면 먹어질 때도 있는 게 아니라 진짜 항상 먹어집니다. 음. 아니, 저기 왜 자꾸 막아. 어, 왜 이렇게 빡세지? 뭐 잠시만 못 깨는 거 아니야? 어, 잠시만 저 완주사수 너무 아픈데? 아, 왜 또 내려가냐, 넌 또. 야, 저 스킬 좀 먹어줄래? 아, 스킬도 못 먹었어. 오, 잠깐만. 일로 오면 안 되는데. 아, 두 명이 다 안 맞네, 심지어. 오케이, 일단 드릴볼이 일단 스킬 먹어줬고, 오케이. 밑에 있는 애들 어떻게든 다 잡았고. 어, 폭탄볼로.
아, 위치 너무 안 좋다. 여기 딱 때리고. 그렇지, 레이저가 데미지가 진짜 세네. 어, 완두사수 그만. 여기 딱 하고. 그렇지. 이러면은 뭐 할 말 없지. 어, 잠깐만, 할 말 있네. 잠시만, 큰일 났네. 어, 그래도 다섯 개 살아있는데. 아, 저거 사천 남았는데. 아, 잠깐만. 아니, 저거 무슨, 저거 왜 이렇게 세 진짜. 빨리 빨리. 좋아 좋아. 어, 잠시만, 회복 회복 빨리 회복. 그렇지, 제발 제발. 에이치피 에이치피. 아, 큰일 났네. 아, 일단 살았다. 아, 그리고 지금은 딱히 상관없는데 이거 써버리면은, 아, 좋아 좋아. 오, 잠깐만, 저거 맞으면은 큰일 나는데. 아, 한번 살죠. 아, 잠시만, 진짜 근데 곧 죽을 것 같은데. 오, 큰일 났네. 아, 나 깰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저기서 저기 안 맞았으면 됐는데. 아, 좀 빡세다. 하지만 부활 쓰고. 오, 저기도 다 걷어내주네. 역시 슈퍼 부활은 달라. 슈퍼 부활을 근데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드릴볼은 또 왜 데미지가 팔천이었던 것 같은데 왜 더 늘어났지? 아니, 그리고 왜 또 쟤네는 왜 또 생겨. 제발. 따다. 그렇지. 아, 얼음볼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얼음볼이 있어야 되는데, 아, 얼음볼이 없어가지고 지금 애를 못, 못 묶어 놓네. 어우, 저 세 명. 아, 제발. 아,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와, 삼천오백이야. 아, 잠시만, 왜 이렇게 많냐? 이러니까 내가 못 깨지. 아, 근데 상위 영 점 칠 퍼센트네. 난 요거 해주고, 아, 오늘 깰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깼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게요.